자, 구글 계정 기존에 네, 그 스마트폰에 등록된 구글 계정과 비밀번호로 로그인하셔도 되고, 난 정 모르겠다 그러면은 구글 계정 새로 하나 만드는 절차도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 유튜브에 접속한 상태에서요. 유튜브에 접속한 상태에서 자, 오른쪽 상단에 로그인을 누른 다음에 네, 본인이 이용하고자 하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하시면 돼요. 제가 아까 여기 지금 구글 계정을 새로 만드는 절차를 진행을 이렇게 하면서 여기 남아 있어 가지고 바로 눌렀을 때 바로 로그인 된 건데, 네, 아닌 경우에는 로그인 버튼 눌러 가지고 로그인 페이지가 뜨면 여기에서 네, 최초 절차는 이렇습니다. 여기 뜨면 본인의 구글의 네, 계정 이메일 주소, 아까 제가 네이버 계정으로 뚝딱 만들었는데 네, 이메일 주소, 그 다음에 네, 비밀번호 이렇게 로그인 됐어요. 네. 유튜브에 로그인 됐습니다. 유튜브에 로그인 됐으면 자, 그 다음 절차는 네, 유튜브 채널을 만들 거예요. 지금 저희가 지금 이제 절차적인 측면에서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면은 유튜브에다가 내가 만든 동영상을 업로드 하겠다 이 말이거든요. 그 절차적인 측면으로 네, 유튜브에 접속한 다음에 그 다음에 네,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했고요. 그 다음에 채널 만드는 그 절차적인 부분은요, 네, 업로드 버튼 여기 있어요. 요거요. 업로드 버튼을 꾹 눌러보세요. 업로드 버튼을 딱 눌렀을 때 업로드 페이지가 안 뜨고, 네, 업로드 페이지가 안 뜨면 채널이 안 만들어진 거예요. 그러면은 이제 채널 만드는 절차, 업로드 계정 선택하세요. 본인 이름, 성 자동적으로 찍혔죠? 그냥 여기서 만들기 버튼 누르면 뚝딱 만들어져요. 굉장히 쉽습니다. 채널 만들기 버튼 꾹 누르면, 이렇게 꾹 누르면 네, 만들어졌어요. 뚝딱. 네, 본인의 네, 업로드할 공간인 네, 유튜브 내 채널이 뚝딱 만들어졌어요. 만들어졌고 여기 업로드할 파일 선택하세요. 네, 이렇게 돼 있으면 업로드할 파일 눌러가지고, 그러면 지금 현재 PC에서 이용하니까 이렇게 컴퓨터 이렇게 네, 저장되어져 있는 네, 파일을 선택할 수 있는 열기창이 이렇게 뜹니다. 여기서 이제 본인이 만든 동영상이 저장되어져 있는 PC에 저장되어 있는 위치를 찾아가서 동영상을 선택하고 네, 올리시면 돼요. 자, 우선은 네, 절차적인 측면에서 채널이 먼저 만들어져야지만 스마트폰에서도 업로드가 가능합니다. 네, 그래서 우선 여기까지 우선 설명을 드렸는데, 자, 신규로 지금 제가 구글 계정을 만들었는데 밑에 보시면요, 용량 제한이 이렇게 핸드폰 인증 절차를 거치지 않으면 15분을 넘는 동영상 업로드는 불허합니다. 허용을 안 합니다. 그러면 한도 늘리기 버튼을 눌러가지고요. 네, 핸드폰 인증 절차를 한번 거치시면은 이렇게 한도 늘리기 계정 확인 절차거든요. 여기서 뭐냐면 이제 핸드폰 번호, 네, 등록 절차예요. 이렇게 인증 문자 코드, 인증 코드로 문자 메시지 보내기, 뭐 전화번호 입력하세요. 네, 밑에 형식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 본인의 핸드폰 번호에 전화번호를 이렇게 입력 이렇게 하시고 제출 버튼 이렇게. 현재 저는 지금 현재 이 계정이, 네, 이 핸드폰 번호로 지금 많이 지금 계정 등록돼 있다 보니까 안내되어 있는 것처럼 한 번호당 1년에 2개까지 계정 만들 수 있어요. 이렇게 뜹니다. 네, 여러분들은 그냥 이렇게 되실 거예요. 저는 지금 이게 좀 많이 입력돼 있어요. 요 계정으로 만들어진 게. 그래서 1년에 2개까지, 네, 계정 만들 수 있어요. 동일한 핸드폰 계정으로 계정은 만들어졌는데 뭐냐면 15분을 넘는 동영상 업로드는 안 되는 거죠. 네, 요 계정은. 네. 유튜브에 동영상 올릴 수 있는 거는 다른 사람의 저작권, 네, 침해되어지는 건 자동 필터링 돼버려요. 업로드를 할 파일 선택해가지고 해당 컴퓨터에 저장되어져 있는 샘플 비디오도 올려도 자동 필터링 돼요. 라이브러리에 예를 들어서 연습해 볼 수 있습니다. 절차는 비디오에 있는 여기 보면 샘플, 네,
안 들어갈 거, 아, 안 들어서
샘플, 비디오 샘플 있죠. 비디오 샘플 야생 이렇게 선택해가지고 저 컴퓨터에 저장되어져 있는 비디오를 선택한 다음에 열기 버튼 누를 때 여기 보면은 하나 더 선택, 그 저기 설정해야 될 부분은 이게 해당 업로드하고자 하는 동영상에 대한 여기 개인정보 보호라고 되어 있는데 공개, 미등록, 비공개 이렇게 세 개가 있거든요. 세 개가 있는데 공개적으로 올리실 때는 저작권을 반드시 고려하셔야 돼요. 근데 비공개나 미등록으로 올리시는 경우에는 공개가 안 되거든요. 공개가 안 되기 때문에 그 경우에는 저작권 침해 소지는 아니거든요. 본인 개인만 보는 거니까. 다른 사람들이 이제 볼 수 있는 부분은 아니니까. 예를 들어서 비공개로 해가지고 제가 선택해가지고 <clears throat> 업로드할 파일 선택 이렇게 해서 비디오 내에 연습입니다. 올리는 절차적인 부분 PC에서요. 여기에 뭐 비디오 샘플 이렇게 해서 야생 이렇게 선택해서 열기 하면 쭉 이렇게 올라가요. 올라가는데 유튜브는 동영상 업로드하면요, 이게 데이터베이스가 굉장히 강합니다. 그래서 보면은 바로 checking돼요. 이거는 누가 어떤 저작권을 가지는 동영상인데요 라고 바로 checking을 시켜요. 자, 진행 절차는 했습니다. 업로드 과정 진행되어지고 그 다음에 처리 과정 쭉 진행되어져요. 자, 업로드하는 과정 내에 보면 이제 여기가 제목이고요. 그 다음에 설명이고요. 그 다음 태그, 그 다음에 공개 여부, 네, 그 다음 재생 목록 추가, 뭐 이런, 네, 5가지 설정 항목이 있습니다. 제목은 검색 엔진, 네, 유튜브 내에 검색, 여기 검색되어질 때 블로그와 마찬가지 같은, 네, 규칙으로 제목을 잡아주시면 돼요.
키워드요. 어떤 키워드로 검색되어질지 보세요. 바로 필터링 됐죠. 동영상이 이용약관 또는 저작권법 위반으로 거부되어질 수 있다 이렇게 안내되어지고 유튜브 이용약관 및 저작권 기본사항을 검토해주세요. 이렇게 돼 있어요. 자, 우선은 보세요. 본인이 업로드를 했다. 업로드한 동영상은 여기 본인 얼굴에 제작자 스튜디오를 선택을 하셔가지고 네, 여기 프로필 사진에 제작자 스튜디오를 선택 이렇게 하셔가지고요. 여기에 동영상 관리자예요. 동영상 관리자 이쪽으로 오면 네, 본인이 업로드한 동영상 목록이 이렇게 쭉 보여요. 근데 보다시피 삭제되면 이렇게 되죠. 바로 바로 필터링 돼버려요. 네. 그래서 이제 기본적으로는 동영상 유튜브는 굉장히 저작권을 철저하게 따집니다. 철저하게 따지면서 영상뿐만 아니라 배경음악도 바로 필터링 시켜요. 그래서 약간만 삽입해도요, 몇 초 분량으로 삽입해도 얘들이 자동적으로요. 네, 이거는 저작권이 누구, 그러니까 네, 그렇게 바로 이렇게 네, 됩니다. 그래서 저작권, 유튜브는 저작권적인 부분이 굉장히 고려사항입니다. 배경음악 같은 경우에는 네, 그냥 바꿔줄 수 있거든요. 근데 영상적인 부분 자체는 네, 이렇게 보다시피 지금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7 내에 있는 샘플 비디오 올리니까 바로 필터링 되어 버렸죠. 네. 그래서 업로드 계속 제가 볼 때는 경험적으로는 더 강화된 것 같아요. 더 강화된 것 같아요. 예전에는 그냥 이렇게 올렸거든요. 올려가지고 비공개, 공개 말고 뭐 미등록이나 비공개 이렇게 해가지고 네, 올라갔는데 지금은 네, 철저하게 따집니다. 네. 어쨌든 유튜브는 동영상만 올릴 수 있습니다. 유튜브의 네, 저작권 정책은 이렇습니다. 유튜브에 올릴 수 있는 네, 동영상은 저작권을 본인이 가지고 있는 거, 즉 본인이 만든 거, 나 아니면 그 저작권을 위임받은 거, 이 동영상 사용해서 좋아요 라고 이제 내가 만든 게 아니라 다른 친구가 만든 건데 올려도 돼, 이렇게 해요. 그런 경우는 업로드해도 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보다시피요, 철저하게 저작권을 네, 유튜브는 따집니다. 저작권 침해 뭐 이런 부분을 업로드했을 때 자동 필터링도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른 사람이 내가 올린 걸 보고 그 사람이 저작권을 가지고 있는 동영상인데 무단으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올린 것 같다 라고 이제 신청을 이렇게 신고를 이렇게 침해 신고를 이렇게 하게 되면 그게 접수가 되면요, 유튜브가요 1차적으로 그 신고한 사람의 권리를 먼저 이제 그 존중을 해줘요. 그래서 이제 침해 신고 건 자체가 누적해서 3회 이렇게 되면은 계정 삭제예요. 7일 이내에 계정 삭제돼 버려요. 굉장히 강하게 네, 저작권을 존중해 줍니다. 유튜브는.
유튜브가 저작권을 따지는 이유는 해당 저작물을 통한 수익적인 부분과 연관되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작권을 가지는 사람한테 수익이 돌아갈 수 있게끔 이제 보호해주는 격이고요. 페이스북 같은 경우에는 무단으로 다운로드 받은 동영상을 그냥 올리는 걸 그냥 허용을 시켜요. 시키되 이제 수익 발생은 안 되거든요. 그래도 이제 논란 소지가 많아요. 페이스북이 지금 이제 급증, 이렇게 사용자 수가 급증했던 주 이제 원인 중에도 재미적인 요소로 동영상 이제 그 기능을 강화시켰거든요. 그래서 동영상에 대한 조회수 기능도 추가시키고 막 이렇게 했는데, 네, 유튜브에 이제 공들여가지고 만들어가지고 저작자가 올린 걸 무단으로 다운로드 받아가지고 페이스북에 올려가지고 유튜브의 조회수는 예를 들어서 뭐 10,000건인데 페이스북 조회수는 10만 건이다. 그러면 그만큼 이제 간접적으로 저작권 침해의 소지가 있는 거죠. 그래서 논란 소지가 좀 많이 있긴 합니다. 근데 유튜브는 철저하게 저작권을 따집니다. 존중해줍니다. 네.